높은 코스 참아냅니다. 이 공은 볼입니다. 해야 되는 날인데 어떨까요? 들어올렸습니다. 이 타구 멀리 갑니다. 계속 갑니다. 아직도 갑니다. 담장 바깥에 이 타구가 떨어집니다. 전설의 유망주, 의미심장한 등장, 산을 훌쩍 넘길 수 있는 것 같은 파워. 랜더스의 미래 파워히터 전의산의 등장입니다. 전의산의 스리런 홈런, 점수를 한껏 벌었습니다. ssg 랜더스입니다. 칠 대 영.
야, 어마어마한 홈런을 정중앙을 뚫어내는 정말 큰 홈런이 터졌는데요.
예. 아, 기다렸던 파워히터, 전설의 유망주 전의산의 놀라운 임팩트입니다.
네, 이건 정말 뭐 스타 출연을 알리는 큰 한방일지도 모르겠어요.
ssg 랜더스의 사 번 타자 전의산입니다. 칠 대 영. 자, 계속 컨택을 좀 보여주던 전의산 선수인데 자신에게 기대했던 모습까지 정말 이제 화룡점정을 찍은 모습입니다.
대단하네요.
아, 이번 시리즈의 엄청난 전의산의 존재가 아, 순식간에 점수가 칠 대 영까지 멀어져 있습니다. 박성한입니다. 뒤쪽에 파울.
자, 빠른 공, 물론 가운데로 들어온 빠른 공이었어요. 하지만 저걸 중앙으로 밀어낸 것이 지금 뭐 중앙 펜스 훌쩍 넘어가 버렸거든요.
그렇죠. 자, 문학산을 향해 뻗어갔던 전의산의 타구였습니다.
일군 무대 첫 홈런을 이렇게 아주 큰 홈런을 장식을 하는군요.
와, 볼카운트는 원 앤 투. 이천이십 년 이 차 일 라운드 경남고등학교를 졸업한 ssg 랜더스의 새로운 파워히터 사 번 타자 전의산입니다.
네, 스윙 자체도 아크도 크고 팔로스루도 굉장히 크게 끝까지 가져가고요.
예.
그래서 살짝 올리는 어퍼 스윙.
자, 타구 스피드도 대단했던 선수고요. 자, 이미 고교 시절부터 이 측정한 결과에 따르면 전체 일 위 압도적인 타구 스피드를 자랑하던 선수였다고 합니다.
네.
자, 타석은 한화 이글스 박상원. 스트라이크입니다. 원 앤 원.
자, 이렇게 되면 루키 전영준은 뭐 심적으로, 심리적으로 훨씬 더 편안해질 수 있거든요.
그렇죠. 전영준이고요. 자, 전의산 선수의 이 선수가 어떤 파워를 지닌 선수인지를 저희가 직접 목격을 하고 있습니다.
딱 맞는 순간 본인은 뭐 손맛이 확실히 왔어요.
예. 아, 이 선수가 이제 기세와 자신